규칙은
아짜비요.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
퍼스트 블러드.
아니, 미쳤어? 카밀한테 이렇게 앞으로 와? 집 가야지.
거짓에 베이진 않아. 날카로운 진실에 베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력이 가장
자야가 점멸 너무 잘 썼다. 그래서 내가 태광로가 잡혀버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 이 판단 뭐야? 처형당했어 심지어. 이거를 그냥 자기가 죽는다를 해준다고?
야망은 때로 적응해야 해.
어? 어머.
더는 못 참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언제 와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앞으로 하기에는 좀 그랬나? 키아나가 와가지고. 가자 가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게 없나? 어 뭐야? 어서한데. 오케이. 예, 한 바퀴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야, 집 가도 안 뜨잖아. 몰라, 그냥 가. 와드 해줘. 나 냅두면 자연사야. 리신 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이즈카르만데 안 되나? 아, 근데 여기 아칼리 있었으면 봤는데. 냅두면 자연사야. 빠진 거 같죠? 어, 쉣.
뭔데?
라스리안 온디.
아, 이거 해야겠다. 오케이, 런. 아, 못 쳐, 친구야.
이제 왕이 머리를 조아릴 차례.
아, 어수가 쿨이네. 아깝다. 쉣. 자신 있나?
나에게 조국이라 하지만 여긴 왠지 마음에 들어.
수고하고. 같이 안 오나? 아, 연기해야지, 친구.
난 마법사로 태어나고
오케이. 아, 이 사일러스 느낌 없는데?
마법사로 만들었지.
도와주는 척 경험치 먹고, 대포도 먹고, 도와주는 척 경험치 먹고. 약간 일로 가야지 뭔가 이 판에는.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순 없다.
카르마야. 어수 뜯고.
가엔나
퍼스트 블러드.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생각 없는 자는
그만하시죠? 선생님들? 강타콜 벌었다. 싸우면서. 리신도 2레벨이야. 레드 먹고 이제 딱 마주칠 것 같은데? 이러봐. 죽는 건 내가 죽어. 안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온디.
둘 사이면 혁명이 되지.
아, 서포 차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을 해방시켜.
가엔나 키리비.
어머.
흔들리지 마라.
나이스.
하루 만에
아, 이즈궁이 없네.
집중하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놈들에게 평화는 없다.
것이다.
아유, 와드 봤나 보다. 여기까지. 웬만하면 leash 받는 게 좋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 장난감이 딱히 널 살아남게 돕지 않아.
아깝다. 싸움하자. 이거 철배 뭐야. 스틸하러 올 것 같은데.
형태도 힘은 순수함 그 자체 아니겠어? 협상이 온 사람은 나를 찾게 되지.
아니 어떻게 이겨 이거를. 그나마 개못해줘서 비볐네. 카밀이 개못해줘서.
이 혼돈은 내가 잠재우겠다. 어딜 가시나? 중학생만큼 중요한 기술이
와, 이 카타리나 평캔 하는 거 봤어요? 평캔이 아니고 그냥 안 때리던데? 나이스 딜교환.
순진한 척하는 건 엄청난 시간 낭비지.
쌀도 근처 쌀탑이네? 나이스. 라인 좀 때려, 라인 좀. 뭐해. 아이, 쉣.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뼈방패랑 보강 붙는 게 뭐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더.
오랜 과거의 기억, 시간이지. 어떻게 쓰냐로 평가받는 거니까.
가자. 헤카림이 그냥 역버프하는 것 같은데. 오, 쉣.
First blood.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승부만 쳐.
적 double kill.
거짓의 베이진 않아. 날카로운 진실의 베이지.
Bottom leash를 포기할까, 헤카림이? 역버프네. 아이.
무기의 진가는 전투에서 입증되는 거야. 계산된 거다. 효율이 성공의 지름길이다.
아, 빼. 못 먹어, 이거. 아니, 얘네 치사하게 저게 와드도 박았어?
그냥 내 직업일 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킬 못 먹었어. 아싸, 먹었어. 이거 먹어야 된다 진짜. 이 친구 왜 안 넘겨?
쓰라린 과거의 기억.
아, 오케이 라인.
언제나 옳은 길만 택한다.
야, 너 죽었어. 와, 뭐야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런. 얘 3렙이야.
두 번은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회는 우리의 영혼을 더욱 강하게 단련시켜.
아, 레드 죽은 게 조금 많이 서운한데?
영원히 죽고 싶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아싸.
일상은 예. 기다리는 언제나
어? 아, 이 스턴이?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내 킬! 오케이.
전문가.